경력증명서 발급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준비를 해서 영상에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깜짝 놀랐던 건 경력증명서 발급을 하는 방법을 의외로 잘 모르시더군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 슬라이드 보면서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릴게요. 경력증명서 발급 방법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보죠. 슬라이드를 넘겨보면 경력증명서 발급 방법은 제가 판서를 조금 하면 첫 번째는요, 국민연금, 국민연금공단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발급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여기서 많이 하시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음, 다니신 회사, 그러니까 자기 회사라고 쓸까요? 자기 회사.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 경력증명서를 발급받는다는 소리는 경력증명서라고 발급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연금을 내죠. 뭐 회사에서 사 대 보험이라는 걸 이제 납부를 하는 회사에 다니셨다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 사 대 보험을 납부를 하셨을 건데 그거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의 직장 경력을 대변해 줄 수 있는 의미가 되고, 자기 회사에 있을 경우는 고용의 형태가 다양하잖아요. 뭐 정규직, 비정규직 이렇게 나눌 수도 없고 요즘은 상당히 다양한 형태로 나누는데 사 대 보험에 가입이 안 돼 있거나 일시적이거나 이랬을 때도 경력을 좀 증빙을 해야 되는 필요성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 다니신 회사에다가 요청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다니신 회사에다가 경력증명서 발급을 해줄, 해주세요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는 발급을 해줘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자, 하나, 첫 번째 걸 볼까요? 국민연금 홈페이지. 제가 이렇게 막 어렵게 영어로 썼는데 그냥 네이버라든지 구글 들어가셔서 국민연금공단이라고 치시면 금방 나옵니다. 제가 하나씩 사진을 한번 캡처해 봤는데 보시죠. 이렇게 국민연금에 들어가시면 메인 화면에 이렇게 전자민원 이렇게 보여요. 보이면 여기를 선택을 합니다. 선택 클릭을 하시면 다음 화면이 이제 이렇게 뜹니다. 여러분 피씨에 개인 서비스라고 뜨고요. 그 밑에 이렇게 보시면 증명서 등 발급이라고 보입니다. 여기를 선택해서 클릭을 하시면 이제 요 보이시는 창이 뜨는데 여기서 가입 증명서 국문이냐 영문이냐 여기를 클릭을 하시는 겁니다. 잘 따라오셨죠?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드디어 이제 발급을 해주기 위해서 여러분의, 여러분이 누구냐 신원증명을 하는 단계로 들어가는데 이때 준비를 하실 게 공인인증서입니다. 공인인증서. 자, 부연 설명 좀 드리면 개인 로그인 방법이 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는 세 가지로 나와요. 첫 번째는 공인인증서, 두 번째는 뭐 네이버 인증 로그인, 세 번째는 카카오 관련된 인증인데 저는 이 번, 삼 번 해보진 않았고요. 일 번 가장 무난하게 뭐 은행 업무 볼 때도 인증서를 많이 하시죠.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는 걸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미리 공인인증서를 준비를 하셔야 된다. 공인인증서를 피씨나 노트북에 집어넣고 여기를 클릭을 누르시면 이렇게 주민번호 여러분들이 주면 땡땡땡땡 넣게 돼 있죠. 넣으시고 이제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여기 있죠. 넣으시고 여기를 로그인 누르시면 예, 됩니다. 제가 결과물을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결과물을 가지고 왔는데 공인인증에 넣으시고 뭐 이렇게 비밀번호 넣으시고 엔터를 치시면 여러분의 요로 보이시는 화면과 같이 국민연금 가입자 가입 증명이라는 걸 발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출력도 할 수 있고요. 팩스로도 여러분 팩스 받을 번호가 있으면 팩스를 입력시켜서 할 수도 있습니다. 편하실 거 선택하시면 돼요. 자, 저는 제 거를 했는데 이렇게 내용을 이제 모자이크 처리를 했고요. 여기 보시면 요게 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요게 예, 경력 증명을 해주는 역할을 하신 거예요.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경력증명서 발급받아와라 그랬는데 연금공단 갔더니 최종 결과물 발급받은 게 이거야. 경력증명서라고 안 써있어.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어떤 회사에 다녔는지를 국가에서는 국가의 사 대 보험 관련된 세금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이 몇 년도에 몇 월 달에 같이 근무를 했다. 그리고 이게 어떤 뜻이다라는 걸 증빙을 쭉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다시 경력증명으로 들어간다. 아쉽게 여기선 그런 게 적혀 있지 않죠. <clears throat> 그 당시 그 회사의 어떤 여러분의 직책이라든지 또 어떤 뭐 역할이나 그, 그런 것들 있죠. 무슨 역할을 했다, 주요 임무가 뭐였다, 이런 것들은 여긴 들어가지가 않죠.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요거는 두 번째 방법. 그러니까 직접 회사에다가 요청하는 방법인데, 이건 그냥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경력증명서 양식이라는 거를 가지고 왔는데 딱 이 양식에 맞진 않아도 돼요. 이 양식 맞진 않아도 되고 대부분은 이런 양식을 회사에 맞게끔 쓴다라는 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회사에 직접 요청해서 회사는 발급해줄 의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양식 볼까요? 경력증명서에서 여러분 인적사항, 경력란, 그다음에 경력사항 중요하죠. 여기서 이제 이 목적이니까 회사 이름, 대표님 이름, 회사 소재지 적고 이쪽에다가 회사에서 <clears throat> 회사에서 뭐 오래 근무를 하시면 한 부서에서 한 직책으로만 있진 않잖아요. 어떤 경우는 뭐 A팀에 있다가도 B팀으로 가기도 하고 B팀에서 대리로 있다가 과장으로 승진하기도 하고 또 그 회사 그만두고 다른 회사 가기도 하는데, 우선 경력증명서를 내가 여러 군데 회사에 다녔다 그러면 한 방에 이렇게 경력증명서 똑같이 해주진 않죠. 왜냐하면 아직까지는 회사들끼리 네트워크가 돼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여러분이 가장 많이 다닌 회사 또는 내가 경력증명서를 발급받아야 되는 회사에 찾아가셔서 전화를 하시거나 하셔서 요청을 하시면 되고, 그 회사에서는 이런 양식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이렇게 회사 직인을 찍어서 이제 보내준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경력증명서 발급 방법 두 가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 첫 번째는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공인인증서 통해서 발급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주의할 점은 내가 재직했던 회사가 사 대 보험에 가입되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아쉽지만 경력증명서라고 발급되는 게 아니라 국민연금 가입자 가입증명이라고 발급이 된다. 그렇죠? 자, 두 번째는 다녔던 회사 직접 요청하기. 준비물은 전화 한 통. <laughs> 그죠? 그리고 주의할 점은 퇴직 후에 뭐 그런 거 있을 것 같아요. 퇴직 후에 내 나온 지 좀 됐는데 퇴직 후에 다시 전화를 해서 좀 요청을 하는 게 좀 편하진 않으시잖아요. 신경이 쓰인다. 또는 재직 중에 재직 중에 이런 걸 발급받아야 되는 상황이 나오죠. 이직 준비를 한다거나 아니면 어디 내야 된다거나 다양할 것 같은데, 이랬을 땐 음, 회사에 좀 눈치가 보입니다. 눈치가 보인다기보단 뭔가 얘가 일을 안 하고 지금 딴 우물을 팔려고 준비를 하고 있나? 이런 의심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건 뭐 개인의 사정에 따라 다르시겠죠. 아무튼 오늘은 경력증명서 두 가지 방법에 설명을 드렸는데, 경력증명서 두 가지 방법은 국민연금공단 그리고 개인 회사, 여러분 다녔던 회사 요청하기, 장단이 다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이 계획한 바를 쉽게 쉽게 잘 이루어지도록 이 경력증명 발급 영상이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만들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